연말 연시나 명절 그리고 특별한 국경일 날이 다가오면 대통령 사면 문제로 쓸데없이 떠들썩합니다. 그런데 이 대통령의 사면 문제는 예전부터 말이 많았습니다. 정치적 진영 논리와 국민 정서가 맞부딪히면서 잊을만 하면 시끄러웠습니다. 이번 연말연시에도 어김없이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라는 사면 문제 때문에 말들이 많았습니다. 이른바 생계형 범죄로 감옥에 있었던 사람들을 사면 문제로 반대하는 사람은 별로 없는 듯합니다. 사회적 약자 내지는 아무런 권력이나 정치, 경제적 힘이 없는 범상필부들에게 사면을 해준다고 불만인 사람들은 없습니다. 문제는 정치인이나 권력자, 재벌, 고위관료, 적어도 대한민국 사회에서 힘께나 쓰신다는 분들에 대한 사면 문제는 말들이 많아왔습니다. 연말에 사면 대상자들의 라인업을 보니까 죄질이 상당히 나쁜 사람들이 제법 있더만요. 빌런들의 연말연시 대방출을 연상케 하는 듯해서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김기춘, 우병우, 최경환, 원세훈 등 국정농단 빌런들과 특히 국가재정을 수익 모델로 삼았던 사익추구의 대마왕 엠비까지 참 뭐라 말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돈을 종교로 여기는 그분에게 엄청난 벌금까지 없애주는 건 조금 납득하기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십일 세기 민주공화국인 대한민국에서 봉건 왕조시대 임금이 행사하던 이 사면 권한을 아직도 법에 남아있고 버젓이 작동하고 있다는 게 좀 불편합니다. 잊을만 하면 논란의 대상이 된다는 것 자체도 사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말이 많으면 좀 고치고 살아야 하는데 말입니다. 사면이라는 대통령 고유 권한과 제도가 무언가 잘못된 것 같기도 하지만 그래도 지금 법은 지켜야 하지 않겠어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줄 압니다. 소크라테스의 악법도 법이다 라는 문구를 떠올리며 고개를 갸우뚱하시는 분들 있을 듯 합니다.
하지만 악법도 법이다 라는 말을 소크라테스가 한 걸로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이건 사실이 아닙니다. 소크라테스의 제자인 플라톤이 쓴 글 어디에도 그런 말은 없고 소크라테스의 변명이나 크리톤이나 파이돈 어디를 봐도 그런 말은 없습니다. 그냥 거짓말입니다. 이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의 기원을 따라가 보면 천구백삼십 년대 일제강점기 지금의 서울대학교의 전신 경성제국대학 법철학 교수 오다카 도모라는 양반의 책 법철학에서 소크라테스가 독배를 마신 건 악법도 법이므로 이를 준수한 것이라는 식으로 해석해 놓은 게 훗날 한국사에 널리 퍼진 것이라 합니다. 악법도 법이라는 말을 소크라테스가 사형 선고를 수긍하며 했다는 설은 유독 일본 식민지였던 나라들에서만 발견되는 건 우연이 아닐 겁니다. 간단하게 악법도 법이다는 그냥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그냥 고치면 됩니다. 절대 권력이 판을 치던 왕조시대에 임금이 베풀던 은혜를 아직도 베푸는 것처럼 하는 절대 권력의 상징, 대통령의 사면 권한은 당장 없어져야 합니다. 잘못된 법은 당장 고쳐야 합니다. 정치적인 견해나 진영을 떠나 어떠한 경우에도 죄를 지은 자들은 온당히 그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그리고 적어도 제대로 작동한 법치에 의한 판결로 죄가 결정되었다면 그 징벌이 끝날 때까지 절대 감옥에서 내보내면 안 됩니다. 그 사람이 대통령을 포함한 그 누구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법을 들먹이는 자들이 법을 악용해 자기들의 탐욕을 채운다면 공화국은 무너집니다. 법을 악용하는 그런 썩어빠진 관료와 권력이 탐욕으로 손을 잡으면 공화국의 구성원들은 살기 힘들어집니다. 대통령의 사면권 없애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악법도 반드시 고쳐야 합니다. 추가로 도저히 용서되지 않은 범죄자들은 종신노동 교화형을 만들어 죽어야 감옥을 나오게 하면 좋겠습니다. 일 안 하면 세금으로 밥 먹이지 말고 말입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